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부터 마지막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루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봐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춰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말씀의 제목은 복음으로 견고한 교회를 위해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살펴본 로마서 묵상 그 마지막 시간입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와 성도들에게 보낼 편지를 마무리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음으로 견고한 교회를 어떻게 세울 수 있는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로마서를 마무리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와 성도들은 과연 어떻게 복음을 통해 견고한 교회를 세울 수 있는 것인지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님의 몸된 교회들을 복음으로 견고하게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게 됩니다. 주신 말씀을 마음 깊이 묵상하며 복음으로 견고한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첫째, 성도는 배운 진리의 말씀으로 분쟁을 일으키는 거짓 교사를 분별해야 합니다.
바울은 가는 곳마다 복음의 가르침을 통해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세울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와 동시에 악한 거짓 교사들이 그 교회에 와서 성도들 사이에 분쟁을 만들었고 성도들이 그 분쟁과 잘못된 가르침을 통해 걸려 넘어지게 하는 악한 그물을 놓았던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와 성도들에게 거짓 교사들이 교회 근처에 오지 못하게 하고 성도들에게 접근했을 때에는 그 자리를 떠나야 한다는 중요한 지침을 주었습니다. 거짓 교사의 특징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잘 꾸미고 포장하지만 결국 자기들의 배만 섬기는 자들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배는 거짓 교사들의 뱃속을 의미합니다. 자기의 욕심과 욕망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이라는 포장지로 욕심과 욕망을 잘 포장해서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의 마음을 속였습니다. 복음으로 견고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진리의 말씀으로 잘 무장하여 거짓 교사들을 바르고 정확하게 잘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거짓 교사들을 잘 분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둘째, 복음으로 견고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는 교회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해야 합니다. 복음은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문제 가운데 무엇이 옳고 잘못된 것인지 분명한 기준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물론 작은 것 하나까지 세세한 지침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산다는 것이 바로 성도의 가장 바람직한 삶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은 반드시 선한데 더욱 지혜로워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과 악한 데에는 미련해져서 사탄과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사탄이 성도들의 발 아래에서 짓밟혀지게 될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주님의 몸된 교회와 성도들의 삶 가운데 언제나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 셋째, 성도는 하나님께서 주님의 자녀들을 복음으로 능히 견고하게 하실 것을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주님의 자녀들이 모두 주님을 믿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지금은 비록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조롱을 당하고 크고 작은 부끄러운 사건과 사고들이 여전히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아름다운 신부를 바라보시듯이 우리 교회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겉으로 볼 때 정말 별 볼 일 없는 검정색 가죽으로 덮여있는 모습이지만 그 안은 최고급 향기와 아름다운 일곱 등잔대가 성소 안을 밝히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오직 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었던 성소 안에 제사장이 들어갔을 때 그 안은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제사장들을 맞이해 주었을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교회의 아름다움을 널리 전파할 수 있도록 복음으로 주님의 자녀들을 견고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도들과 세상 끝날까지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말씀의 사역자를 통해 복음이 무엇인지 다시 한 번 더 명확하게 정리할 수 있었던 로마서 묵상의 시간이었습니다. 복음을 따라 살아가며 복음을 위해 헌신하며 복음으로 늘 감사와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로마서의 말씀 묵상을 마무리하며 우리에게 복음으로 견고한 교회는 과연 어떤 교회인지 말씀을 통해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참과 거짓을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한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복음으로 날마다 견고해지는 복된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유월의 마지막 날이며 동시에 이천이십삼 년 전반기를 마무리하는 날입니다. 전반기 힘든 일도 많았고 참 눈물나게 하는 일들도 많았지만 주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아래 잘 마무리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은혜임을 고백하며 은혜의 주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